야, 저 구름 좀 봐라. 얼마나 멋집니까? 가을가을합니다. 형님들, 가을이 최고요. 캠핑 다닐 때는 봄, 가을이 최고요. 예, 겨울하고 여름도 좋지만 봄, 가을이 최고입니다. 저기 여기는 이 주차장이에요. 저희 이 주차장인데 공용주차장에 와 있습니다. 어, 여기 있는 차들은 왜 들어오냐? 대차. 사장님, 형님들이 타던 똥차들을 다 제가 사가지고 대차를 해놓는 <laughs> 차예요. 대차를 받고 우리 차 팔고. 그래서 차가 몇 대가 모였냐? 아, 깎아본 얘기 한번 <laughs> 해줘요. 몇 대가 모여있나? <laughs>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좋은 차를 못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똥차만 사요. 똥차. <laughs> 똥차 형님들 막 팔으려고 했는데 헐값에 준다는 그런 차들 여기, 여기 다 와 있어요. 자, 저쪽에, 예. 아, 이거, 이거는, 그, 이 배는, 아, 이 배는, 예, 제트스키죠? 제가 이제 취미생활 중에 이것도 있어요. <laughs> 한 삼 년, 삼 년, 사 년 됐나? 예, 이렇게 두 대를 타고 있어요. 두 대. 시골에 또 두 대가 있고. 그 바다에서 타는 거라 험해요. 요것도 요번 주 일요일 날 또 떠납니다. 요거 타고, 요거 두 대 타고. 자, 똥차 다 사가지고 어디다 모아놓냐? 여기 있어요. 프레지오, 이스타나. 이거 디피에프 달렸어요. 달린 것만 있어요. 그 다음에 순대 국밥집 사장님 차 아시죠? 그 다음에 오늘 매입 들어온 거 이스타나. <laughs> 얘도 디피에프가 달려있어요. long body고 십사만 킬로 탔나 그래요. 여기 이것도 그 하이리무진 투리스모 사륜구동, 그 서울 사장님 그 이백만 원에 대차 받은 차 하이리무진이에요. 그 로디우스, 또 이거 뭐야, 하얀 차, 이거 스타렉스, 어 아사, 아, 천안 사장님 차, 어 그 뭐야 그거 <laughs> 그 포터 투 백삼십육 마력인가 그거. 그 다음에 카니발, 여기도 스타렉스. 이거는 우리가 대차를 받았는데 압류가 있어서 대차를, 대차를 어떻게 이전을 못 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안타까운 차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차주가 전화를 해도 받지도 않아요. 압류를 좀, 이 방송 보면 사장님 차 압류를 좀 풀어주세요. 이전 좀 하게. 명의가 사장님 명의라 보험도 안 되지, 뭐 아무것도 안 되고 지금 공중에 떠 있어요. 사장님 과태료 엄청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요것도 있지. 요거, 요것도 투리스모.
예? 이것도 대차 나가는 차죠. 예, 카니발. 대구에서 대차 받은 차 삼백만 원에. 그 다음에 예, 벤츠, 예, 팔천만 원에 대차 받은 차. 예, <laughs> 그리고 저기 또 있습니다. 저기 저기 또 잔뜩 있어요. 자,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이쪽에도 있어요. 여기 한 스물다섯 대가 있어요. 그래서 아, 안 팔립니다, 이거. <laughs> 안 팔리는 차 여기 나와 있어요. 그게 결론이에요. 이걸 꾸준하게 만들어서 저희가 판매를 할 예정인데, 아, 뭐 완성차들 있어요. 완성차 스타렉스나 카니발 이런 거 하다가 마른 것들 있어요. 이제 아, 어휴, 쩔었네, 쩔었어. 이렇게 전기 작업까지 다 돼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 차들이 많아요. 예, 이백삼십 암페어에 예, 지금 백 퍼센트 충전된 상태에서 계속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 싸요. <laughs> 싼데, 예, 안 팔리더라고. 예, 포토도 저기 매입 잡았는데 이것도 팔아야 되는데 팔아먹을 시간이 없어요. 예. 그리고 진짜 극가성비 차, 이거 극가성비. 이거 진짜 좋아. 이거 리무진인데 구인승. 요것도 만들어서 팔을 거예요. 얼마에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차량은 이렇습니다. 요 차도 이제 꾸밀라고 그러는데 요것도 꾸미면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어, 잠깐, 아, 열렸네. 말토끼야. 얘가, 예, 십몇만 탔네, 얘도. 십삼만인가. 이거 얼마 탔나 그래. 쟤도 한 십삼만, 십사만 탄 거고. 하여튼 안 팔리는 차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형님들 대차 주는 차 여기 다 가서 여기서 <laughs> 대기하고 있어요. 대기. 아, 구름만 보면 멋지네. 구름만 보면 멋져. 여기는 제이 주차장입니다. 소소한 캠핑카의 제이 주차장. 네, 똥차를 그만 사고 싶은데 죽겠습니다, 아주.